사실은 그동안 뭐 하고 싶었던 작품들이 여러 작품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고도를 기다리며였습니다. 근데 사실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기억력으로도 그렇고 부담스러운 작품이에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평소 내가 해보고 싶었던 작품이 하나이기 때문에 무리하고 결심을 했습니다.
제가 연극 초년병이었을 때 우리나라 초연되는 걸 극장에 제가 연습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잠깐 몇 장면을 보긴 봤어요. 그때 보고 배우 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. 근데 마침내 <laughs> 이렇게 기회가 찾아왔어요.
69년 초연 때부터 이 작품을 보기 시작했고 그때마다 나는 한 번도 빠짐없이 이 고도를 기다리며를 봤어요. 그리고 신구 선생하고 박근형 선생이 하신다는데 어머 나도 해야지. 그래서 연출자도 기획자도 나를 캐스팅하지 않았다고. 내가 손을 번쩍 들었어. 날 럭키할게. 너무 하고 싶었어.
오래전에 제안을 받았어요. 그런데 제가 서로 시간이 안 맞아서 놓쳐서 늘 마음속에 아쉬움이 있었는데 연락을 주셔서 야, 이 작품은 피할 수가 없구나. 무조건 해야지. 네, 그래서 오늘까지 온 겁니다.
배우라는 꿈을 쫓아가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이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 제 고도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저도 고도를 찾으러 왔습니다. 2023년 12월 19일 고도를 기다리며가 개막합니다.
거의 두 달을 저희 정말 원 캐스트입니다. 더블 아닙니다. <laughs> 몹시 긴장하고 있고요.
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박근형이가 하는 고도를 기다리며 <laughs> 블라디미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즐거운 관람하시고요. 좋은 추억 쌓으세요.
여러분, 그럼 극장에서 만나요.